백칠십이만 팔천백팔십이 명. 주로 세계 인구수를 파악하는 World Population Review에서 밝힌 이천이십 년 기준 우리나라의 이민자 수입니다. 우리나라 전체 인구의 삼 점 삼칠 퍼센트를 나타내고 있는데 이 숫자는 우리나라에서 다섯 번째로 큰 대전광역시 인구보다 더 많은 외국인들이 우리나라에 거주하고 있다는 얘기죠. 그럼 전 세계에서 외국인 이민자가 가장 적은 나라는 어디일까요? 일반적으로 새로운 기회와 윤택한 삶을 보장할 수 있는 곳으로 이민을 가기에 경제적으로 다소 떨어지는 곳일 텐데요. 이번 영상은 퍼센테이지 비율로 외국인 이민자 비율이 가장 적은 국가 상위 스무 곳을 소개하겠습니다. 이십 위 튀니지 영 점 오일 퍼센트, 십구 위 캄보디아 영 점 사칠 퍼센트, 십팔 위 과테말라 영 점 사칠 퍼센트, 십칠 위 온두라스 영 점 사공 퍼센트, 십육 위 에리트레아 영 점 삼구 퍼센트, 십오 위 소말리아 영 점 삼칠 퍼센트, 십사 위 아프가니스탄 영 점 삼칠 퍼센트, 십삼 위 파푸아뉴기니 영 점 삼오 퍼센트, 십이 위 인도 영 점 삼오 퍼센트, 십일 위 모로코 영 점 이팔 퍼센트, 십 위 필리핀 영 점 이일 퍼센트, 구 위 스리랑카 영 점 일구 퍼센트, 팔 위 북한 영 점 일구 퍼센트, 칠 위 아이티 영 점 일칠 퍼센트, 육 위 미얀마 영 점 일사 퍼센트, 오 위 마다가스카르 영 점 일삼 퍼센트, 사 위 인도네시아 영 점 일삼 퍼센트, 삼 위 베트남 영 점 영팔 퍼센트, 이 위 중국 영 점 영칠 퍼센트, 일 위 쿠바 영 점 영삼 퍼센트.